안녕하세요. 여기는 GTXA 운정중앙역 개통식 현장입니다. 드디어 GTXA가 내일 개통이 시작됩니다. 오늘 개통식을 시작으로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일반인들이 GTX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제가 현장 둘러보고요. 주변 상황 어디까지 공사가 됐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당역과 운정호수공원에서 출발해 푸르지오 아이파크 사이 도로를 지나 GTXA 운정중앙역까지 이제 바로 연결됩니다. 다리 밑으로는 환승버스가 정차해 GTX를 바로 승차하실 수 있습니다. 반대편 도로는 출판단지까지 연결됩니다. 자, 개통식 현장 주변 모습 보시고요. 운정중앙역에서 출발해 킨텍스 대곡 연신내 서울역까지 GTXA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내일부터는 운정중앙역에서 서울역까지 20분에 도착합니다.
I got issues in my head, I like you in